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은 엄청난 기쁨이고 든든한 힘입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오 장 팔 절로 십삼 절 말씀 함께 봅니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갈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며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아멘. 사람이 살면서 기준이 있다. 굉장히 삶을 안정감 있게 만들죠. 누구의 기준일까요? 여호와 하나님의 기준은 언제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시기에 그 말씀대로 그대로 지키면, 그대로 따르면 우리에게는 기쁨, 행복, 그리고 즐거움, 만족, 웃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기준과 세상의 기준은 날이 갈수록 갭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내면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외적인 물질이 더 커 보이는 기준이 되기 시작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계속해서 그들은 부유함에 목마르고 있습니다. 가옥에 가옥을, 전토에 전토를 넓히다 하는 오늘 팔 절 말씀은요, 바로 집을 계속 늘려나가고 한 채, 두 채, 백 채 뭐 계속 늘려갑니다. 전토에 전토, 부동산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있자 라고 하는데 그들이 부자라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소유가 된 것들은 어, 가난한 자들의 억울함이 담겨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무리 집이 아름답고 예쁘고 많아도 거기에 거주할 사람이 없게 만들 것이며 아무리 전토가 넓어서 거기다가 정말 열흘갈이 포도원이라고 하셨는데 소 두 마리가 그 포도원을 내내 갈아서 십 일을 갈아야 다 마칠 수 있을 만큼 커다란 그런 곳도 결국엔 이렇게 삼십 리터, 그러니까 우리 생수병 두 병 정도밖에 포도즙이 나오지 않게 하겠다 하셨어요. 아무리 씨앗을 많이 뿌려도 딱 그만큼 곡식을 거두게 하시겠대요. 누구에게서요? 어, 그들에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가족 여러분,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면서 하루 종일, 네, 늦게까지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술 취하면 사람이 망가지더라고요. 우리는 너무 많이 보죠. 오늘 아침에도 뉴스에 나왔습니다. 외부, 외국에서 정말 이 한국으로 근사한 훈장을 가지고 오신 분인데 그날 저녁에 회식하고 술 취해서 잘못된 일에서 바로 영장행을 당하시더라고요. 이게 사람에게 주는 술이 가지는 힘이에요. 독주는 계속 떠들게 합니다. 어떻게 아침부터 밤까지 이렇게 독주와 포도주에 취했을까요? 호화스러우니까요. 네, 먹고 마시고 놀자 하는 거죠. 아, 지금 같아서 많이 부러워할 만도 한데 하나님께서 딱 싫어하세요. 뭐라 그러냐면 그들은 그렇게 열심히 잔치를 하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는 전혀 관심이 없다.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보고 있는 이 시대 사람들은 안식일 날 제사를 드렸어요. 달의 첫날에 월상 예배도 드렸고요. 아침마다 그 제단에서 또 아침 제단을 드렸겠죠. 하지만 그들은 그것이 그냥 어떤 의식일 뿐이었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어떤 특징이 계속 일어나느냐? 보면 십팔 절에 보니까 거짓으로 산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는 어디 하나님이 한다고 하신 일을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선지자들에게요. 이십 절을 보니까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합니다. 흑암을 광명이라고 하고 광명을 흑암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요? 쓴 것을 단 것이라고 표현하고 단 것을 쓴 것이라고 표현한다. 이들의 기준이 완전 망가진 거예요. 하나님이 보셨을 때 기뻐하시는 것을 보고 우리가 같이 웃을 수 있다면 이 아버지와 우리의 시선이 똑같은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싫어하시는데 우리는 이거 좋은 거야 라고 한다면 이제는 얼마나 우리가 멀어져 있다는 건가요? 지금 딱 그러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다들 그렇게 살아요 라고 하면 우리들의 마음이 악한 것을 좋아하게 될까봐 우리 늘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더러운 곳에 딱 들어가면 처음에는 인상 써지지만 아, 좀 있다 보면 그냥 살잖아요. 이유가 뭐겠어요? 이렇게 물드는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 보고 분별하며 살아라, 깨어 있어서 살아라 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스스로 지혜롭다, 명철하다 말합니다. 악을 선이라고 말하고 똥을 된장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걸 자기가 맞대요. 스스로 지혜롭대요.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의 지혜로운 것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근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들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고 독주를 잘 빚는데요. 뇌물로 말미암아 악한 자들을 더 잘되게 해주고 그래서 의인에게서는 그들에게 공의를 빼앗는다. 억울함을 주게 한다. 자, 이 모습은 과연 수천 년 전에 있었던 그들만의 모습일까요? 오늘날을 사는 우리랑 너무 비슷해요. 뭐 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모를 때. 예배는 드리지만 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너무 둔한 마음으로 세상과 오히려 더 악하게 살 수 있겠구나. 오늘 그래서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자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시선이 내 시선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선 하시면 나도 선, 하나님께서 광명 하시면 저도 광명, 이렇게 보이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 어떤 순간에도 스스로 지혜롭다 느끼지 않게 하시고 늘 성령님께 여쭈어서 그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겸손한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무리 많이 가진들 그거 부러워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건 정말 딱 이, 이 삼십 리터짜리밖에 안 된다고 말씀하시니까요. 하지만 여호와를 아는 자, 오늘 십칠 절에는 뭐라 그러냐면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다. 누가요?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요. 오늘 우리 그런 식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하여질 때, 악이 악인 줄도 모르고 물들어질 때 어떤 모습이 되는지 보았습니다. 하나님 기준점은 다 사라지고요. 그래도 내가 잘났다고 사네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한시도 주님 앞에 눈이 떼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과 늘 눈을 맞추며 아버지의 말씀이 늘 떠오르며 그렇게 그 기준으로 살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